용인한일초등학교 2학년 1반 성스런이요. 콜클레이로 비닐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.
물고기 뼈하고 비닐 만들었어요. 붙이는 게 재밌어요.
물고기 연필 깎기 만들었어요.
꾸미는 게 제일 재밌어요. 선생님이랑 만드는 게 재밌어요.
비늘 만들어서 붙이는 게 재밌었어요.
용인한일초등학교 2학년 1반 조서연. 물고기에 구슬 꽂는 부분이 재밌었어요. 만들 때 신기해서 재밌어요. 콜크로 만든 거 친구 생일 때 선물해주고 싶어요.
42살에 방과후로 시작했는데요. 그냥 일단 도전해봤어요. 왜냐면 제가 아이들 좋아하고 이런 공예 수업을 좋아하니까 일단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도전해보자는 생각에 먼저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너무 잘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학년, 고학년 수업이 다 합해서 3시간 정도 걸려요. 3시간 정도는 정말 아이들에게 제 온 정성을 다 쏟아붓고요. 아이들하고 같이 노는 시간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우리 아이처럼 보고 있는 거예요. 아이들 눈에서 바라보다 보면요, 자연적으로 아이들이 수강생이 늘어요. 그리고요, 아이들도요, 1등부터 꼴등이 있잖아요. 다 잘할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각자 아이 아이 한 명씩 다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수업할 때 장점을 좀 꼬집어줘요. 아이를 칭찬하면요, 다음 시간은요, 더 잘하게 되고요. 그게 아이들 관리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엄마들도 선생님을 좋아하겠죠. 그러면 아이들이 좋아하고 엄마가 좋아한다면 강사 만족도에서 점수가 높게 나오겠죠. 아이에게 관심을 갖다 보면 자동적으로 우수 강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. 학교 수업은 1시 50분부터예요. 30분 전에 교무실에 가서 출근부에 도장을 사인하시고요. 그다음에 아이들과 출석부를 가지고 교실로 좀 다른 선생님보다 좀 일찍 올라와서 재료준비도 책상 위에다가 세팅을 다 시켜놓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왔을 때 가방 놓는 것까지 다 지켜봐 주고요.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간 다음에는 공예 수업이다 보니까 청소를 깔끔하게 해놓고 있습니다.
2학년 2반이요. 오늘 우드펜시 만들었어요. 색칠하는 게 재밌었어요.
2학년 3반이요. 그 선생님이 빈 나무 토막을 주면은 네임펜이랑 사인펜 같은 걸로 색칠해요. 엄마, 나 이거 만들었다. 잘 만들었지?
4학년 2반. 병아리 키걸이 만들었어요. 그 냅킨으로. 변짝이 뿌리는 거 터는 거 <laughs> 재밌었어요. 엄마 차 키 좀 여기다가 걸어놓으라고 할 거예요. 4학년 3반이에요.
4학년 1반이요.
병아리 키걸이 만들었어요.
냅킨으로요. 그러니까 냅킨 잘라가지고 냅킨
바니실로 붙이고 반짝이 뿌렸어요.
재밌어요.
재밌어요.
토탈 공예가 어떤 수업인지 궁금하시죠? 콜크 공예하고요, 우드 펜시하고 냅킨 공예가 있어요. 그 냅킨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그림을 그린다면 무척 어렵겠지만 냅킨의 그림을 오려서 응용해서 만든 작품들이에요. 그 세 개를 제가 수업을 지금 다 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한 개만 수업한 것보다 아이들은 어떤가요? 다른 것까지 골고루 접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의 호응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한 가지만 했을 때는 그 다음 분기에는 아이들이 저희 이제는 좀 지겨워요. 다른 거 하려는 말을 많이 해요. 그런데 지겨울만 하면은 콜크 한번 해주고 우드 펜실로 색깔 한번 칠하고 이제는 이건 너무 시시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냅킨 공예를 한번 해가지고 엄마들이 좋아하는 작품을 한번 딱 해주는 거예요. 고학년의 수요가 훨씬 늘어나고요. 그리고 엄마들이 작품이 아이들이 만든 것 치고는 생활소품도 활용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.